야, 이름부터 미친 스-, 미친 코일이야. 이 녀석!
나 먼저 간다. 이야! 두두두두두. 와, 오빠 진짜 빨라!
어, 뭐야, 아름이 없어졌어. 야, 뭐야, 나 여기서 멈췄어.
멈췄다고.
야, 나 봉인됐어.
가가, 가!
백현! 자, 오늘 할 것은 바로 만스테이지 가기.
아름이요! 만 스테이지? 그게 가능해?
아, 몰라, 아름아, 이런 얘기 할 시간이 없어. 빨리 가자!
오케이, 알겠어.
가자!
어, 알겠어, 오빠!
와, 요런 데를 또 빨리 가면은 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어.
오!
뭐야, 너?
오빠 너무 느려.
뭐야, 너?
<laughs>
야, 달려, 아름아!
오빠 너무 느려. <laughs> 와, 뭐야, 오빠 그만큼이나 날아가?
뭐야, 너? 어, 저기 뭐지? 어, 나 이 정도만 날라가.
오.
와다다다다다다!
오빠 먼저 가. 내가 오빠를 한순간에 따라잡아 볼게.
어, 뭐야, 너 어디까지 간 거야?
등, 등, 등. 하하! 오빠 같이 가!
<laughs>
여기서부터 나도야!
미리 저렇게 밟아놨었구만. 자, 나 먼저 간다. 안녕. 나 육십, 육십사.
오빠!
와!
오빠 같이 가!
어, 저런 거 타면은 더 빨리빨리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 타는 게 이득이야.
어, 와우. 야, 근데 이거 만 스테이지까지 가려면은
그러니까 엄청 멀어.
엄청 머네, 이거.
와, 오빠 해가 떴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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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가운데로 걷는 것보다 이 왼쪽 오른쪽으로 걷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어. 나 지금 백 스테이지 완료.
백 스테이지 벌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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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좋았어. 나도, 나도 지금 백십일 스테이지다.
아름아, 우리 이거 갈 수 있을까?
아, 당연하지, 오빠.
어, 야, 진짜 끝이 안 보여. 이거 진짜 만 스테이지 있나봐.
그러니까, 와, 이거
으아, 만 스테이지. 어, 거기에 뭐가 있을 것인가?
진, 부릉부릉부릉부릉 마지막에 이렇게 딱 이렇게 점프하면은, 야, 좋았어.
어, 별로 달라지는 거 없죠?
이제 갑니다.
아니야, 더 빨라. 오빠가 뭘 알아.
여기 레이저 총이라는 게 있네. 와, 칠백 로벅스?
칠백?
어, 뭐야, 이거 엄청 비싸네.
나 오빠 옆에 있어.
뭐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왔냐?
하하, 오빠 안녕. 나 먼저 간다. 빠이빠이. 와!
와, 뭐야!
진짜 빨라. 대박.
저걸 타는 게 훨씬 이득이었잖아.
어.
좋았어, 나도 탄다.
어, 뭘 타? 여기 탈 게 없는데?
탈 게 없다고?
어. 뭐지? 뭐가 지나가? 아, 뭐야! 나 죽었어!
아, 아름이를 처치했다! 이야!
<laughs> 안 돼!
뿅! 아하하! 나 먼저 간다. 아름 안녕, 잘 있어. 이야, 좀!
오빠 뭐야? 이야, 점프! 오빠 레이저 총을 산 거야?
아, 뿅!
목세 힘!
헤. 뭐야 이거? 너 뭐 샀냐?
슈퍼코일.
슈퍼코일? 그럼 나도 어쩔 수 없구만.
어.
슈퍼코일을 사야지. 이 녀석!
<laughs> 나도 레, 어, 레이저 총 산다!
아이, 거기서! 뿅 뿅 뿅 뿅 뿅.
뿅뿅뿅뿅뿅뿅뿅 뿅 뿅 뿅 뿅 한 다음에, 아 뭐야, 나도 맞았어!
아! 레 아름 빨리 가.
아, 뭐야!
뒤에 죽어.
나 렉 걸렸어, 오빠!
어. 죽었을 때 나 혼자 빨리 달려가야지.
뭐야?
아, 아름이가 보이지도 않네 이거.
저 어딨어?
<laughs>
오빠 기다려라. 이야, 뿅 날아간다. 오빠 어딨어?
과연 아름이 어디 있을까? 아름이 어디 있냐? 나 우리 지금 사백 층 돌파다.
아, 뭐야?
에헤!
왜 봐요?
와! 나 완전 저격수다. 나 여기서 맞췄어.
아, 진짜. 아, 진짜 어이없네 저거.
와, 대박.
뿅, 뿅, 뿅. 오케이, 좋았어.
아!
뛰어!
야, 거기서!
뛰어!
이야, 뭐야?
피셔!
이야, 뭐야? 차, 차.
가만 멈춰서? 오빠 어딨어? 평평평 평평. 아,
아, 아름이가 맞았지? 간다.
저거 저거 동생보다 빠르게 간다. 저 신나가지고 저거 어이없네 저거.
우리의 진짜 힘을 보여줄까?
오케이, 좋았어.
빛의 속도 코일 한번 써봐.
그래, 야, 이러면 바로 만까지 가는 거 아니야 오빠?
로벅스 햄!
오빠 사백 로벅스야.
엄청 비싸네. 야, 이름부터 미친 미친 코일이야.
나 먼저 간다.
이대상!
이야! 두두두두두. 와, 오빠 진짜 빨라.
어, 뭐야, 아름이 없어졌어. 야, 뭐야, 나 여기서 멈췄어.
멈췄다고.
야, 나 봉인됐어.
내가 봉인시켰다.
야, 이제 뭐야 이거?
이 악의 무리야.
야, 나 이거 스테이지 바꾸니까 머리만 떼져가지고 이상한 데로 갔어.
알 눌러 알.
아, 저 어이없네. 자, 간다. 오, 와, 엄청 빨라. 와, 대박이네.
대박 빨라.
와,
조준 조준. 아, 뭐야, 진짜 빠르네. 대박. 이야, 백현 거기 서라.
이야, 점프 한번 하면은 백 층.
이야.
야, 점프 한번 하면은 거의 백 층이야, 백 층.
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빠, 그러면 이거 누가 누가 맞출 수 있는지 해보자.
좋았어. 내가 먼저 하지.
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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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식.
펴! 아, 뭐야 이거?
아, 못하자. <laughs> 자, 오빠 와. 피식 피식.
에헤.
와, 아니 이거 총보다 빨라.
어, 이거 어떻게 맞춰?
어, 이거 맞춰! 맞춰! 와, 맞췄다!
어, 이럴 수가. 와, 아름이 맞췄어.
와, 역시 나는 나는 저격수였어.
아, 뭐야, 이걸로 죽으면은 렉 걸리네.
<laughs> 랄라랄라라.
와, 근데 이천오백. 우리 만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을까?
어?
으아, 어.
오빠 여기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다고?
어.
뭐야? 꾸준하게 달려간 사람이 있었던 거야?
어, 있었나봐. 오빠 일로 와! 여기 거미 있어. 우리 싸우자.
검이 있다고?
어.
너 어디 있는데?
아, 빨리 삼천삼백으로 와.
삼천삼백이나 돼, 너?
아니, 삼천삼.
삼천삼? 나 삼천이백인데?
어. 아, 빨리 뒤로 와.
아, 싫어, 귀찮아.
아, 여기 검 있다고.
아, 싫어.
아, 진짜 저 어이없네 진짜. 이씨.
간다. 만 되면 엄청나게 그 좋은 무기 있나 보다.
나는 검을 못 봤는데.
오빠 그렇게 빨리 갔으니까 그렇지.
지금까지 만 스테이지를 간 우리 비엔나는 없을 것이다.
맞아.
왜냐면 이거 완전 돈 버리는 짓이기 때문이지.
<laughs>
으아!
아니, 오빠 돈 버린다니.
야, 이거 백 스테이지 스킵 이거 얼마야 이거? 와, 오십 로벅스야.
와, 이 비싸네 이거.
어,
오빠 어딨어? 오빠 몇이야?
사천오백.
사천오백?
그래, 좀 기다릴게.
멀리서 갔네 저거 진짜.
같이 가자.
알겠어. 여기 왜 이제 그게 안 나오지? 빠르게 가는.
언제 와, 아름이?
나 금방 가. 외다리에서 만난다는 원수!
아름이 저기 온다. 같이 달려!
복수다! 아이, 뭐야 뭐야! 오빠 기다려! 야! 야!
어? 뭔가 번쩍번쩍 했는데.
야!
<laughs> 아, 뭐야 저거?
뭐야!
아름아!
야, 야, 야!
와, 뭐 하는 거야?
오빠 피 안 달았어?
어, 조금 달았어.
아, 뭐야!
야, 개미 똥구멍만하게 났는데? 어, 잠깐만, 어, 저 뭐 있다.
그래, 뭐 있다니까, 오빠?
따라라.
오 번에 뭐 있어. 우와!
어, 뭐야, 뭐야?
오빠!
어?
나 이거 구름 타고 간다.
오, 뭐야? 구름이 있어?
아, 뭐야. 구름이 있어봤자 너무 느린데?
아, 뭐야 이거? 엄청 느리네.
뭐야, 이거 타고 가라고? 진짜 어이없네.
빨리 가자, 아름아. 갈 길이 멀어.
알겠어. 우리 지금 우리가 온 만큼 반 더 가야 돼.
반을 더 가야 된다고?
어.
아, 이럴 수가. 한 오 분 정도만 더 가면 돼!
오케이! 좋았어!
좋아서 간다! 좀 있으면 이제 우리 친구가 보여.
오, 그래?
오, 여기 지금 타고 가고 있어, 아름아.
와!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오백, 오천구백 층에 한 명 더 있다.
오케이, 좋았어. 우리가 앞지르자.
좋았어.
가자!
간다! 어딨어? 어디 계세요? 어, 여기 있다.
어, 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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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에 있어.
오!
좋았어. 육천.
오빠, 나 멀미나.
어? 아, 뭔 소리야? 뭘, 무슨 멀미야. 앞으로만 달리기만 하는데. 아, 무슨 소리야?
아, 알겠어.
달려, 아름아! 야, 똑바로 와, 달리라고.
달. 오빠, 왜 나랑 오빠랑 속도가 똑같은데 오빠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어? 어?
오빠 몇이야?
나 지금 육천칠백.
나 육천팔백인데?
육천팔백.
나 육천구백인데?
달려, 칠천삼백 층 돌파!
오케이, 좋았어! 만, 만 스테이지! 뛰어!
와, 일 등! 일 등이 좀 곧 보이겠다.
일 등? 와, 일 등이 있었네.
어. 일 등 지금 칠천구백 층이거든요? 오, 이제 완전 이건 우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구에서부터 출발했으면 이거 완전 그냥 우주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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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간다!
이게, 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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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파! 오빠, 우리 팔천!
돌파! 우리가 여기서 일, 이 등이야.
아리마 일 등이다.
아마 너 지금 뒤에 오고 있지?
어, 나 일 등이야, 오빠.
내가 일 등이야.
뭔 소리야! 여기 회원에서 여기 내가 스테이지 제일 높은데.
아, 무슨 소리야.
진짜 어이없네. 알지도 못하는 게.
아, 이거 아름 이거 레이저 총으로 그냥 쏴 맞춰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오빠 너 검을 다 잘라버려야 되는데.
오, 완전 이제 어둠의 세계로 왔다.
와, all black. 여기 완전 와.
올블랙. 와.
런웨이야, 런웨이, 오빠. 우리 지금 런웨이야, 런웨이.
조회수 구천 돌파!
오, 구천 돌파!
오!
와! 뭐가 있을까 과연?
백만 원 주는 거 아니야?
와, 설마 백만 로벅스?
아, 뒤에 오빠 있네.
무슨 소리야?
뭐야.
네가 내 뒤에 있는데.
뭔 소리야.
와, 이거 만스테이지 끝 맞지 아름아?
오, 아마도 마지막일걸? 와!
과연 백 층 남았어!
속도를 줄여!
오! 잠깐만, 잠깐만, 뭐지?
이게 뭐지? <laughs> 아, 뭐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악수야?
아, 작동 안 하는 거네. 그럼 내가 일 등으로 완전 가잖아!
와, 말!
어, 아, 뭐야. 만 스테이지가 넘었는데?
뭐야 이거 끝도 없네 이거.
아, 오빠! 스탑! 스탑! 만 스테이지에서 싸움에서 이긴 사람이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거다.
아이, 아이, 점프 좀 하지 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만 스테이지까지 한번 뛰어가 봤습니다. 와, 엄청 머네.
와, 그러니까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을까?
그러게, 우리 비엔나들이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